네가 경비병 상대하면 우리가 보물 가져간다.
자, 이번엔 변형 모드를 해볼게요. 자, 변형, 엉뚱. 모든 하수인들이 50%의 확률로 엉뚱한 적을 공격합니다. 난 아직인데. 준비됐어? 일단은 사냥꾼 혼자 못 깼네요, 영웅 모드를. 그럼 또 사냥꾼 왕관 씌워줘야지. 사냥꾼으로 가겠습니다.
다음은 나다.
모질이 녀석. 여길 때려야죠. 미안. 사이언스. 이건 직접 공격. 크, 사이언스. 오거 사이언스. 아. <laughs> 오거 날리지 배우셨어야죠.
난 치유했어요.
에메리스인데 감사. <laughs> 감사. 끝난 부분이죠. 아무거나 대충 골라. 한 번에 끝내야 되는데 얘는 에메리스는 강력하기 때문에 그냥 때려도 맞춥니다. 완벽한 오거를 완벽히 이해했다. 드디어. 이거 엉뚱이도 그러면, 아, 엉뚱이는 완전 지속 효과라서 침묵이 안 되나 보다.
여긴 도서관이라고요.
아, 이거 사기인데? 이거 먼저 없앨게요. 없애고 동전, 그렇지.
도서관에서 음악을 트시면 안 돼요.
요걸 때리면은 엉뚱. 미안. 그렇지. 명치를 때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죠. 그게 맞다. 다음 누구야? 리치킹.
조용히 등장해주세요.
왼쪽을 때려야 명치를 친다. 미안. 미안. 아, 킹메리스 나와버렸죠? 킹메리스 갈게요.
목소리 낮추세요. 새로운 삶을 선사하리라.
좋다 좋다. 요거는 이번엔 아까 두 번 엉뚱해졌기 때문에 요번엔 명치 바로 갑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놀라실 수 있는데 엉뚱의 마음이랄까 이게.
명치를 쳐서 일단 요 녀석을 노릴게요. 아, 좀 아쉽다. 요거 잡아야 되는데. 근데 크루시보단 이게 낫지 않아? 어? 나는 가지릴라. 오.
Job's done.
와우. 어? <laughs> 이렇게 대칭. 하르르. <laughs> 어? 미안. 어, 미안. <laughs> 아, 박사님인데 엉뚱학은 안 배우셨나 보네. 엉뚱해질 줄 모르시네. 이렇게 하셔야죠. 엉뚱해지는 방법을 잘 모르시네. 엉뚱하게. 정리는 이렇게 해야지.
빛을 받아들이세요.
운다스타. 간다 간다 운다스타. 운다스타로 이제 왕크루시 소환하려면 압살해야죠. 동전을 노려서 얘를 맞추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지. 그리고 왕크루시는 이제 효과로 나왔기 때문에 빨리 나왔기 때문에 빨리 치면은 엉뚱해지지 않아. 그렇지. 이건 뭐 <laughs> 이렇게 치고 좋았어. 이것이 엉뚱학 마스터. 속공 엉뚱이면 본체도 맞냐고? 한번 해볼까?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얘를 먼저 맞춰야겠다. 얘를 먼저 죽일게요. 속공 엉뚱? 속둥? 어? 맞춘다. <laughs> 속둥. <laughs> 속둥 하면 맞추네. 괜찮구만.
이것도 예지했노라.
일단은 요거 하나는 죽이자. 아, 맞아. 죽이면은 저기 나오는데. 비치골렘. 하지만 이것은 엉뚱해지기 위한 전략이었죠.
내
그렇지. 그리고 <laughs> 야, 여기서 잘해야 된다. <laughs> 잘해야 돼.
신선한 고기.
아이, 그렇지. <laughs> 완벽했어. 근데 과부하 걸리면은 공격을 못, 뭐 이렇게 플레이를 못 하지 않아? 할 수 있는 게 있나? 일단은 어? 브론즈 야수조련사.
흥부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드로그 바보 조련한다.
와, 아주 좋아요.
원소들이여, 한 번 더!
아, 세 번. <laughs> 세 번이 이런 의미였구나. 요런 의미였어.
드로그 부순다.
1코스트 03. 세 번째. 체력이 3이니까.
드로그 부순다.
그렇지. 세 번째 맞추면 1로 들어가죠. 과학이야, 과학. 이거는 리치왕으로 막아주면 되겠죠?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불안은 뭐 굳이 공격하지 말자고요. 미안. <laughs> 어? 미안. 어? 미안. 이거 명치. 어? 리치왕을 아무리 많이 깔아도 이길 수 없지.
숨을 좀 돌려야겠어.
이길 수 없어. 그리고 불안이 있기 때문에 간다. 동전 한 입과 간메리스.
저주가 너희에게 새로운 삶을 선사하리라.
<laughs> 리치왕 아깝기 때문에 요거는 어디를 여기를 치면 일로 가고 여기를 치면 일로 가요.
최후의 순간이다.
그래가지고 그냥 턴 종료하는 게 더 이득이에요. 사자의 군대 좋아요. 요거는 40이네.
큰 폭풍을 불러오자고.
아, 처음에 10, 10이었지? 처음에 10, 10이었어.
하하! 다시 해볼까?
아무 말 대잔치 아니냐고? 아니, 저기 사이언스라니까? 자, 너는 너의 몫을 다 했다. 쇼 곱하기 사자의 군대 10공.
내 무리가 널 끝까지 사냥할 거야.
아유, 많이 탔다. 꿈숲까지 탔고 좀 아쉽긴 한데. 미안. 이건 너무 많아서 예측할 수 없는데, 이 정도면 잘 제거했네. 너무 많아서 예측할 수가 없어. 야, 어떻게 하다가 40이 됐냐? 엉뚱 먼저 해줄 필요가 있을까? 근데 어차피 이렇게 이렇게 때려도 다 들어갈 것 같아서 얘로 먼저 제거를 할까요?
신선한 고기.
이렇게 되니까 이거 봐. 그럼 얘가 이렇게 되면은 여길 필연적으로 크루시가, 아, 그것도 내가 이걸 해줘야 되나 싶어가지고 그렇게 느꼈을 때 때려줘야 되는데 좀 아쉽다. 아쉬워. 하지만 파지직 3번 쓴다고 죽진 않죠? 5대 존재보다 강하다고. <laughs> 아니, 체력이 절반 나갔는데 용암거인보다 훨씬 세.
아, 이건 만만치가 않네.
그럴 수 있어. 아, 이 녀석이 고코스트 하수인 가져갈까봐. 저코스트 하수인 트로그 조련사 이런 거 있긴 하거든요. 근데 걔가 <laughs> 트로그 조련사를 가져가길 바라야겠네.
공부정신이
여왕 되면 정말 좋다.
안돼!
시간만 낭비했다.
어? <laughs> 어? 이거 일단은 동전 가져옵시다.
역사 속으로 사라지시죠.
동전 가져옵시다. 그리고 다음 턴 에메리스 하면 되겠다, 그죠?
아이, 너무 약하다.
아! <laughs> 내 말대로 되고 있어.
너처럼
오늘 나의 날인가? 내 말대로 되고 있어. 반지 살까 그러면? 반지 쓸까요? 아니면은 여기서 그냥 태고의 비룡 날려도 괜찮고. 반지 할까? 반지 하자 그럼.
왕실 금고거다.
어? 어? 알아서 처리해주세요. <laughs> 죽어라. <laughs> 명치로 몇 세대가 들어갔어?
쓸모없다. 다시 가져가라.
공부정신이 드로그 바보 조련한다.
불안 야수 조련사.
오케이. <laughs> 명치만 때리네. 아, 이거 여기 한 장 쳐요 그냥. <laughs> 한결 같으시네. 여기보다 여기가 더 벌레 같다는 거잖아. 한결 같으셔 우리 라그님. 뚝심 있어, 뚝심 있어. <laughs> 6턴인데 6턴이 <laughs> 아니고 나 만화수정 선수가 이제 5턴인데 다음 턴 5턴 만에 끝나나요 게임이?
이기는 쪽 편이라고.
아, 세상에. 5턴이라니.
저주가 너희에게 새로운 삶을 선사하리라.
와, 와, 이거 한번 나가보고 싶다. 근데 내가 2개밖에 못 내가지고 이미 이겼어. <laughs> 이미 어떻게 들어가도 킬각이라. 이거 참 미안하게 됐습니다, 레그토글님. 그래도 5턴 만에 끝날 줄은 몰랐어. 그러게 좀 연습을 더 하고 오시지. 보스답지 않으셨어요. 뭐 그래도 내가 이겼겠지. 이거 무작위 덱이었지?
다 우리 거다. 코볼트 지하 미궁보다 더 많은 반짝이 있다.
<laughs> 오케이. 1장 영웅 모드에 엉뚱 모드, 변형 모드에 무작위 덱으로 시작을 해서 엉뚱하게 끝났네요. 잔악 모드는 쓰지도 않았어. 재밌었네요. <laughs>